고삼 넘어갈 때 겨울방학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합니다.
인정.
네, 겨울방학 때 어떻게 보냈는지 본인들은.
고이에서 고삼이요.
음, 음.
그때 제가 착실하게 안 보내서 삼수를 했는데.
이제 겨울방학이잖아요?
네, 그쵸.
어, 겨울방학이 제가 봤을 때 세상에서 두 번째로 중요해요. 첫 번째는 첫 번째 이제 고삼 때 겨울, 여름방학.
첫 번째는 뭐죠?
겨울방학 세상에 두 번째로 중요한데 얼마나 또 이제 또 막 두근두근 하겠어요. 그 마음을 달래주기 위해서 저희가 꿀팁들을 좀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가 내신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까지 들어가는 대학교가 많아요.
응, 응.
그래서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아, 내신을 완전 공부 올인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겨울방학 때 완전 정시 준비를 했죠.
응, 응. 저는 내신이 굉장히 자신 있었기 때문에 네, 이 학년 때 내신이 좋았고 또 삼 학년 때도 내신이 좋을 거라고 확신이 있어가지고 저는 막 방학 때 윈터스쿨에 갔어요.
일 점 영이니까. 물론이죠.
일단 저는 생전 가본 적이 없는 독서실을 끊었죠. 그 다음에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독서실에 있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 몇 년 전에 그 공부의 왕도란 프로그램에서 나온 건데 스톱워치 공부법 있죠. 막 순 공부 시간 재는 거 있잖아요. 맨날 맨날 기록하고 플래너 짜고
음.
아.
그런 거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재수생 겨울방학에 무조건 놀아야 되는데.
어, 전 놀았어요. 저는 재수는 선행반 따로 있고 정규반이 따로 있잖아요.
무조건 놀아야 돼요, 재수생 겨울방학은.
근데 선행반 친구들은 진짜 대체적으로 오월이면 벌써 지쳐요. 정규반 친구들은 오월에 완전 쌩쌩하단 말이에요. 저는 십이월에 거의 일주일 내내 술을 먹었던 것 같아요.
십이월에 술을 어떻게 먹어요? <laughs> 십이월에 술을 어떻게 먹어요?
아, 십이월 말고 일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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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월.
시험 시험.
두 달 먼저 공부한다고 달라지는 거 없어요.
집 공부에서는 사실상 그 저는 방문을 무조건 열어놓고 엄마한테 폰을 줍니다.
저는 완전 홈스쿨링이었어요. 동생이 연년생인데 저보다 공부를 잘했었어요.
네. 네.
그래서 걔 하는 대로 따라하면 됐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루에서 이제 저랑 동생이랑 같이 공부를 하죠.
네. 계획을 진짜 철저하게 세워서 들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그냥 당연히 기숙학원을 가면 그 기숙학원에서 뭔가 학원 플랜을 알아서 짜주겠지, 교재도 주고 공부를 시키겠지 했는데 안 그렇단 말이에요.
음,
공강 시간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는 전적으로 내가 계획을 세워야 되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만약에 기숙학원 들어가실 분들이라면 기숙학원 가서 내가 어떤 공부를 착실하게 하고 와야겠다, 이거를 엄청 계획을 철저하게 세워서 책도 좀 많이 들고 가는 걸 추천드려요.
전날 밤에 공부 다 끝내고 가기 직전에 다이어리를 쓰는 거죠. 내일 뭐 해야, 내일 뭐 해야겠다? 국어 실수나 수학 실수한 거 간단하게 적어놓고 뭐 그 정도?
무조건 추천드리고, 그래야지 막 너무 힘들어도 몸이 알아서 공부를 하고 있고 막
저는 시간 단위로 플래너를 짰단 말이에요. 한 시간 단위로.
한 시간 단위.
그래서 마달 뭐 일 회 일 회도 이렇게 짠 게 아니라, 그래서 이 한 시간 동안에는 뭘 하고 이 한 시간 동안에는 뭘 하고, 과목이 고, 교, 고르게 공부할 수 있도록.
아, 고르게 공부할 수 있도록.
네, 수업이 많은 날에는 자습 시간이 적고 수업이 적은 날에는 자습 시간이 많고 그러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일주일 안에 국어 열 시간, 수학 열 시간, 영어 열 시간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게끔, 그래서 시간별로 플래너를 짰고.
저는 전략이 이 학년 때 학교에서 내신 과목을 수능 때 보고 삼 학년 때 내신 과목을 수능에 보자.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음.
그, 그래서 제가 이 학년 때 내신 과목 중에 한지를 선택했고 그다음에 겨울방학 때 세지로 선택해가지고 딱 겨울방학 때부터 미리 선행했던 것 같아요.
네.
학교 배우기 전부터.
지리투이네요.
네.
그다음에 삼 학년, 삼 학년 내신 두 개를 수능으로 끌고 가자.
의외다.
내가 수능 특강이어가지고 어차피 내신 공부가 수능 공부였기 때문에 국영수만 디립다 팠죠.
저는 고삼 때는 사탐을 결정하자가 목표였어요.
네.
사탐 공부 그래서 그 결정한 거 인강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씩 다 봤던 것 같아요. 고삼 때 최적 선생님 거 듣고 법과 정치 그리고 사회문화는 고이 때 내신으로 해서 안 들었어요.
법과 정치. 최적 성대 아닌가요?
맞아요.
나와주세요.
아 근데 저희 학교가 이상한 게 저희 학교가 일곱 시까지 등교해야 됐어요.
음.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집 오면 거의 한 열두 시 반, 한 시? 그러니까 한 다섯 시간 잔 것 같은데요.
저도 저를 좀 학대하는 걸 좋아해서 한 네 시간, 다섯 시간씩 잤어요.
<laughs> 리얼 변태인데. 국어 그 마르고 달, 그건 뭐야?
어, 저도 그거 육회독 했어요.
마르고 닳도록이라는 국어 기출 문제집을 처음 풀기 시작했어요. 고이 겨울방학 때.
음.
확실히 국어는 기출을 푸니까 좀 그게 평가원에 그게 좀 보여요.
눈이 달라지죠.
그 오답 선지 분석하고 정답 선지 분석하고 그러면서 그쵸?
맞아.
네.
지문이 만약에 엄청 쉬우면 선지가 어렵거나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기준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재수할 때 겨울방학 때는 기출문제를 막 많이 보기보다는 저 수능 특강을 더 많이 봤어요.
네.
어차피 그 고삼 때 기출문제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특강을 훨씬 많이 봤고 그래서 삼월 때까지 전 과목 수능 특강 이 회독씩 했어요.
음. 저도 고전 시간이나 그런 거는 수능특강에 나온 거 위주로 나오니까 그래서 수능특강 무조건 봐야 한다고 생각하고.
응응.
수학도 기출문제죠.
수학은 개념 탄탄히 하고 기출 풀 시간 많으니까 겨울방학 때는 개념 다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기출을 되게 많이 풀었어요. 겨울방학 때부터. 플랜이라는 기출문제로 했었는데 오답을 어떤 식으로 했었냐면 첫날에 오답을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오답을 해요. 그럼 그 다음날에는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오답을 하는 게 아니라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했어요. 그 다음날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하고 그 다음날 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했어요. 그렇게 하면은 계속 풀게 되잖아요. 몇 번을. 그래서 한 사 회독은 하지 않았을까, 마스터 플랜을. 그 뒤로 제가 수학 성적이 안정적으로 변했어요.
아.
진짜.
저는 수학 오- 저만의 오답노트가 있었거든요. 그 해설을 안 적고 문제만 적어놨어요. 이 오답노트에 있는 문제는 틀린 날 한 번, 다 그 다음 날 한 번, 그리고 한 달 후에 한 번. 그 한 달 후에 풀어도 틀리는 문제들이 있단 말이에요. 진짜 거의 한 열 번씩 더 풀어봤던 것 같아요.
저는 좀 수학을 좀 애초에 버렸던 게 이십일, 삼십 번은 나는 못 풀 것 같은 문제였어요. 이십일, 삼십 번 애초에 포기했어요.
응.
그래서 고삼 때 삼, 육, 구, 십 수능 다 구십이 점이었어요.
아, 진짜?
어.
전략 잘, 전략 잘
전략 잘 짜,
네네.
짰네.
대신, 대신 그 시간에 국어 영어 공부하자.
전략 잘 짰다.
사탐 공부하자.
아, 그래요? 저는 고삼 때까지 삼 등급이었다가 유월 평가원 보자마자 일 등급이었거든요. 기출을 무조건 많이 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수학은.
음.
기출 문제 중에서 틀린 문제를 정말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단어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죠?
아, 단어를 모르면 어차피 논리 이런 구조 같은 거는 단어를 모르면 아예 그런 것도 접근을 못 하니까.
단어가, 단어가 너무 중요해요, 영어는.
영어 시험이 점심 먹고 나서 영어 시험 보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좀 나른할 때, 약간 졸릴 때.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점심 먹고 나서 영어 풀었어요. 모의고사 하나를 무조건 그냥 루틴을 일어나자마자 국어 공부하고 먹고 나서 영어 공부. 수능 수특 수완에 나오는 단어, 단어를 좀 정리해주잖아요, 해설지에. 그걸 전 모르는 거 다 적어가지고 쫙 적었죠.
보카 천팔백 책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도 그거 했어요. 저도 그거 했어요.
이비에스 보카 천팔백 그거 외우세요.
나만의 단어장 만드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좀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한국사는 좀 했, 한번 했어요.
아, 한국사 한 번 하는 거 중요하죠.
한국사.
근데 저는 한국사는 인강은 따로 안 받고 수능 특강 문제만 계속 풀었어요.
아, 그래요?
수능 특강 문제 풀고 틀린 문제는 해설을 그냥 다 외웠어요.
아, 저는 어떻게 공부했냐면 그 노트 한 다섯 페이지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연표로 쫙 그렸어요.
제가 그 많이 많은 오랜 기간 달려봤는데 정말 페이스 조절이 중요한 것 같아요. 처음부터 너무 심하게 달려다 버리면 빠르게 지쳐가지고 나중에 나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다지고 겨울방학에는 자기 공부 습관만 다지는 그런 시간만 되어도 충분히 유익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겨울방학이면 이제 수능까지 한 십 개월, 십일 개월 정도 남았는데 그러면 진짜 많은 시간이 남은 거거든요. 내가 이걸 뭐 해야겠다, 이걸 꼭 해야겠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 기초를 다지고 좀 공부 습관 잡고 뭐 앉아있는 연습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겨울방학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삼월 모의고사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겨울방학 제발 좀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삼모랑 수능은 독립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좀 별개의 사건이니까.
육구월도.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뭐 항상 일일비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수미정. 수- 인생명언 수미정. 일 년이면 성적을 진짜 많이 올릴 수 있거든요.
아, 그럼요.
왜냐면 사실 재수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다 놀다가 일 년 하고 좋은 대학을 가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재수한다는 마음으로 고삼을 보내면 수능 성적 반드시 오릅니다.
다른 친구들도 같이 열심히 하는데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하면 그 친구보다 고삼 시작할 때 앞서서 시작할 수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제발 겨울방학 때 내일 하면 되지, 내일 모레 하면 되지 미루지 말고 오늘 할 일 딱 정해놓고 그건 다 딱 끝내고 자기.
음.
이것만 하루하루를 그냥 버티면 여러분들 어, 원하시는 대학, 성균관대학교 입학하실 수 있을 겁니다.